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들어왔네요. 에스케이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패 그리고 롯데 승이 들어왔습니다. 두 게임 모두 뭐 이렇게 뭐 쉬운, 쉽진 않았습니다만은 마지막에는 일단 승리를 거뒀네요. 시월달 지금 만원 프로젝트로 인해서 지금 만원 프로젝트를 하고 있죠. 저배당과 고배당을 동시에 노리는 전략을 쓰-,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주중에는 저배당, 그리고 주말에는 고배당을 노리는 전략을 지금 쓰고 있거든요. 주말에 축구 경기가 몰려있기 때문에 고배당을 노리기에는 딱 좋죠. 주중 같은 경우는 이제 축구가 아니라 이제 뭐 야구, 지금 야구 시즌이니까 야구, 이제 농구가 들으면 뭐 농구가 하겠지만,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뭐 저배당을 노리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. 한번 뭐 한번 시월달 결과를 한번 꾸준하게 한번 가봐서 지-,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지난 주말에 에버튼을 그 무승부를 잘못 잡아가지고 그를 리즈 무, 무를 때렸어야 됐어야 되는데, 아, 이게 좀 리즈하고 맨시티전을 그 무를 때렸어야 되지 않나, 에버튼 대신에. 에버튼, 에버튼 무를 다시 한번 때리고 자꾸 들어갈까 좀 생각도 하고 있는데 지금. 하여튼이 아무튼, 아무튼, 아무튼 간에 좀 생각 좀 해보고요. 아, 맞다. 이번, 이번 주는 어, 그 이피엘이 없죠. 내일 그 뭐야 네이션스 컵인가요? 뭐 A매치가 잡혀 있어가지고 이번 주말에는 클럽 유럽 축구는 안 합니다. 일단 아무튼 간에 내일도 아마 저배당 쪽으로 한번 가보죠. A매치는 별로 선호, 선호하지는 않기 때문에 A매치는 별로 뭐 이렇게 썩 메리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내일도 아마 야구로 끝내지 않을까. 그렇게 하여튼 뭐 내일 한번 또 그 내일 또 살펴봐야겠네요. 또. 근데 저는 내일 다시 또 오늘 또 들어왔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면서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